네.
정말 삼 개월 만에 세 건 낙찰 받았다는데 사실일까요?
음. 아, 사실이긴 한데 도대체 어떻게 하면 이렇게 열심히 할까?
네네. 어떻게 하면 그럴까요? 음, 음,
그 에너지는 어디서 나올까? 차 끌고 와가지고 막 우리 그 스파레쥬 앞에 언덕배기 박고, 어, 어, 막 운전 못 해가지고 막 그 보도블럭 넘어가고 막 이래가지고, 아, 내가 엄청 불안했었거든.
아, 아, 박았어요? 네. 아, 네.
정말 컴퓨터에 컴퓨터 노트북을 들고 왔는데 전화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뭘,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뭐, 아, 그게 컴맹이었는데 경매도 유튜브 방송만 들었던, 음, 친구인데 내가 경매 공부를 열심히 했었으면 이 스파레쥬도 이런 것도 나도 가질 수 있었는데 그 정도로 포부가 당당했는데 그 꿈을 한 단계 한 단계 이렇게 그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면서 사실은 놀랬어.
잘할 수 있을까? <laughs> 네, 네. 음, 네. 음, 그쵸. 음, 네. 음, 음.
어, 아까 우리 협사모에 보니까 우리 그 보아 씨 그 입찰 보러 가면서 이렇게 셀카 찍었던데?
아, 예, 봤습니다.
어, 봤어?
네, 봤습니다.
어. 야, 뭐, 양, 이제는 막 셀카만 찍고, 뭐, 링크 올리고, 뭐, 사진 올려가지고, 뭐, 음, 그, 같은 회원들한테 자기 물건 전부 서로 판단해 봐달라고 뭐, 던지기도 하고.
음, 네, 네. 음, 음, 음.
아우, 이 실력들이 장난이 아니야.
나, 음, 그러니까요.
어떻게 이렇게 되는지 모르겠어. 어.
<laughs> 나, 네.
충전이 올라서는 거 아닌지 모르겠다.
아, 아, 네.
<laughs> 우리 보아 씨 같은 경우는 눈으로 직접 보고 싶어가지고 오셨던 친구인데 어쨌든 그 정도로 당찬 친구였어요.
어, 실물으로. 네. 음,
어쨌든 그렇게 공부하면서 하나를 낙찰 받았고 공부 중에 공부가 이제 끝나자마자 바로 인천에 있는 상가를 낙찰 받았지.
음, 네. 또 상가 받았죠?
어, 그치. 그래서 우리가 방송도 해줬는데 오늘 또 하나를 낙찰을 받았어요.
네. 음, 음,
이런데 자기는 협회에 있는 곳에서 가까이 있고 싶다는 거야.
음, 네, 네, 네.
어? 스파레쥬 옆에 어디 근처에서라도 묵으면서 맨날 스파레쥬를 들랑거리고 와서 청소도 하고 어, 대표님 얼굴 뵙고 한다는 거야.
음, 음, 음,
나는 이게 농담인 줄 알았어.
아.
어. 그, 그더니만은 동네 주민이, 어, 우리가 맨날 뻔질나게 가는 그 농협 마트, 하나로마트 옆에 있는 골목에서 건물을 지금 이 층짜리지?
근데 주, 주민이 됐죠. <laughs> 네. 주민이 됐습니다. 네. 네, 거기서. 네. 네.
어, 낙찰을 받았는데, 야, 진짜 동네 주민이네네.
음, 대단합니다. 네. 그리고 보니까는 종목이 안 겹치네요.
음, 음.
그죠?
어, 어떤 종목?
상가.
상가.
맨 처음에는 빌라 샀죠.
어, 처음에는 상가. 어, 거기도 상가에 지금 세입자 놓는 거잖아.
네, 처, 네네네.
진해에 있는 거.
네네.
어, 그 다음에 인천에 있는 것도 상가.
그리고 상가.
요번에는 주택.
이번에는 건물, 주택.
응.
그러고 보니까, 네.
응.
편식을 안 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일단은 아까 보니까 뭐 다다익선이죠 이러면서, 어, 물건을 그냥 골라서 하는데, 야, 한번 통화 한번 한번 해볼까요?
네. 보니까, 네, 네. 어, 네.
음.
한번 해보죠.
자, 전화 한번 해봐봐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아, 선배님.
네, 안녕하세요. 역시 씩씩합니다.
아, 예. <laughs>
어, 보아 씨 안녕.
옆에 곽 이사님도 계세요.
아, 이사님.
응.
아, 사랑해요, 이사님. <laughs>
아, 나를 왜 사랑해?
아, 우리 이사님 진짜 나 처음에 그 방문했을 때 나는 되게 위축됐거든요.
대표님만, 어, 어,
음,
그래서 아, 이사님이 내 손을 잡으면서
음,
응.
우리 칠, 칠십 세까지 쭉 갑시다 하길래 나는 어, 세상에 또 이런 사람 칠십 세까지 같이 하는 사람 있나 싶어 너무 감동 먹었어요.
어,
나 던진 말이었는데. 가면,
아, 너무 감사해요.
응.
<laughs>
어, 그랬어요. 우리 오늘 보아 씨 지금 우리 동네 주민 된 거 정말 축하드려요. 어쩌다가
음,
아,
우리가 동네 한 주민이 됐을까?
그러게.
사 킬로미터도 안 돼요.
응. 응?
사 킬로미터도 안, 되, 안 된다고 엄청 가까워요.
아, 사 킬로미터도 안 된다고?
네, 네, 그 올 때도 지나가고
음,
어,
갈 때도 지나갔어요.
음, 음.
<laughs>
근데 어쩌다가 이 물건을 사, 사시게 됐어요?
아, 요 물건은 저번에 한번 그, 저, 두 번째 될 때,
네, 네, 네.
응,
그때도 내가 되게 탐났거든요. 근데 딱 그 인천 그 상가가 나타난 거예요.
아, 음,
응,
네네.
그래서 이제 고민하다가, 아, 그래도 상가를 먼저 하자. 그 상가는 내가 꿈이거든요.
응,
막, 막 내가 가지고 싶은 제일 큰 꿈이 그거였어요.
음, 음,
응,
그래서 그걸 먼저 잡았죠.
음.
근데 이제 이거 보니까는,
그러, 네, 네.
응,
음,
어, 한 삼 일 남았는데 너무
응,
아,
아까운 거예요. 막 잠이 안 와요.
응, 어,
음,
<laughs> 그러니까 친구하고 이제 이래 술 한잔 하면서 얘기를 했지. 하, 이거 진짜 요거 땅 한 덩어리 사놨으면 좋겠다고.
아, 그쵸.
응, 응,
그때만은 딱 보디만은 딱 한지
음.
응.
내가 빌려줄게 하더라고요.
어, 친구가,
어, 얼마 빌렸어요?
요거 일억 빌려준다고 하더라고요.
와, 일억도 필요 없는데.
우와, 음,
어,
그쵸.
어,
그래가지고 그러면 네가 일억 빌려주면 나는 대출 안 할게. 아, 어차피 이거 법인 내가 처음으로 이거 물건 사는데 내 법인 덩치도 좀 키우고 해야 되니까.
응, 응,
그러면 알았다 고맙다 하고는 넙죽 받았죠.
어.
와,
그 친구는 중국에서부터 알던 친구예요?
<laughs>
아니면 한국에 가서 만난 친구예요?
아, 우리 초등학교 저 친구인데 나는 이제 어, 오, 학년밖에 못 다녔다 했잖아요.
어, 어,
음,
운동한다고.
어,
네네.
그래도 이게 한 이십 년 만에 저 그 몇 년 전에 삼 년 전인가 만났거든요. 이 친구들 내 모임도 못 한국 와서 뭐
음,
어, 응,
일하고 바쁘고 해가지고 아, 뭐 만나지도 않았는데 우연히 그렇게 한번 만나가지고
음,
응,
그다음에 계속 요 한 삼 년간은 내가 막 이렇게 내 지방에서 일하는 데마다 오라 해가지고 구경시켜주고 했거든요.
음,
밥도 사 먹이고.
응, 응.
아,
근데 그 어릴 때 그 정이요. 이거 <laughs> 저, 저 사회 친구보다 낫더라고요.
응.
아무지도 따지지도 않고 빌려줘요.
아, 어, 야.
어, 일억을. 아, 멋지다.
예.
나도 소개시켜줘. 응.
예.
땅, 땅이 몇 평인지 말씀 좀 해주세요.
소개 좀 해줘요, 내 물건에 대해서.
네, 간략하게, 물력, 음,
팔십, 예, 거기 팔십 평인데,
응.
땅이, 예, 땅이 팔십 평이고, 네.
예, 방금 낙찰받고 내가 그 들려가지고 밑에 저, 저 임차인 두 분이 계시잖아요.
음,
다 만나보고 왔거든요.
어, 어, 어,
네네.
아, 방이 그 엄청 커요.
응,
<laughs> 나는 뭐 좀 좁은 방 두 줄 알았지만은
어,
응,
음,
방이 큰 거 두 개고 베란다도 있고 거실도 있고 주방도 있고 화장실도 안에 있고.
어,
응.
음. 그러면은 지금
마당도 있고?
예,
이 층 건물이죠?
응,
예, 이 층 건물.
이 층이고, 그러면 그게 평수가 총 몇 평이죠? 한 육십 평 되나요? 건물만.
육십 평 넘는 것 같아요.
음,
내가, 내가 그거 까먹었는데 그게 육, 육십 평 넘어요.
네. 아, 육십 평 넘고. 아, 그러면 이 층에 단독주택을 사셨, 사셨네요?
예.
얼마짜리를 얼마에 사셨어요?
이억 삼천 뭐 칠백인지 그럴 거예요.
와, 이억 삼천.
응, 응.
네네.
예, 그런 걸 내가 일억 이천오백에 샀죠.
와, 거의 일억 벌었네요?
우와우, 박수.
일억 벌으셨네요? 와우.
음.
<laughs>
오늘 그 물건 까딱하면 떨어질 뻔했는데 대표님하고 통화하면서 어, 했다며.
음,
응,
대표님, 그 말 몇 마디에 내가 딱 그 가격을 올렸었는데
어, 응,
음,
딱 오백 올렸었거든요.
어,
어,
대표님 그 말 한마디에.
어,
근데 세상에 소름 끼쳤어요. 나는 딱 그 차순위하고
어.
네.
이백칠십만 원인지 차이 나더라고요.
떨어질 뻔했네.
음,
말 안 들었으면.
어, 내, 내 생각대로 했으면 완전 뭐, 뭐, <laughs> 죽었죠.
음,
<laughs>
어.
야, 진짜 내가 그래가, 야, 신이시여.
음.
그랬어요.
<laughs> 대표님이 뭐라고 얘기 줬어요?
<laughs> 이제 내, 내가 생각하는 금액을 물어보는 거예요.
어, 음,
그래서, 아, 나는 요거 건물은 너무 쓰레기 같고 해가지고 지저분해서 나는 일억만 쓸래요.
음,
음, 음,
했지만은, 막 이렇게 이렇게 따지시더만 이것저것 막, 막 물어봐요. 그래 내가 대답을 하니까는, 아, 이 정도면은 동네 사람들도 일억 천까지는 써서 들어올 것 같은데 이러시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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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가, 아, 이거 좀 이런 집 누가 들어오겠어요. 또 사연도 좀 있고 하는데
음, 음,
네.
그랬지만은 어, 아니라는 거예요. 잘 생각해 보래요.
음,
그래서 내가 꼭 여기 들어갈 목적이 있으면은 이거
음,
음,
놓치면은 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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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헛된 그거 아니냐고 하길래
음,
음,
안 돼요. 나 이거 놓치면 안 돼. 무조건 이거 들어가야 돼요 하니까 그래서 내가 이천을 더 쓰겠다 했거든요.
음,
음,
네네.
근데 이제 마지막 전화 끊으려고 순간에 대표님 한마디요. 내가 그래서 막 오십사 분에 들어갔어요, 내가
응, 오,
어,
통화하면서.
어.
음,
그래가 내 너무 급해요. 나 끝나고 할 때는 내가 이천 원 더 쓸게 하니까 딱 끊기 전에 조금만 더 쓰세요 이래요.
어, 대표님이, 어.
음, 음,
어, 그래가지고 내 그거 딱 뛰어하고 들어가서 오백을 더 올렸었죠. 아, 그
음,
아,
오백이 나를 살렸어요. <laughs>
어,
아이고, 음,
야, 내가 내, 와, 신이시여, 나 막 그랬어요. <laughs> 소름 끼친다니까, 진짜.
아,
음,
아, 꿈 같아요, 지금도.
그-
이거 막 떨어졌으면 어쩔 뻔했어요.
아유,
막 들어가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렇죠.
오늘 한 바퀴 돌았는데
음, 음,
어,
땅이 얼마나 큰지 담벽도 한 바퀴 돌았어요.
음.
<laughs> 막 대문도 두 개고 막.
어,
<laughs>
어,
아, 그러면 팔십 평이면 그 마당도 있겠네요. 뭐 바베큐 해도 되겠고.
예, 마당도 있어요.
어, 어,
어, 야,
근데 좀 좁게 되어 있더라고. 방을 크게 하고 마당을
어,
음.
그래 넓게 안 남겨놨어요.
그럼, 그러면 보아 씨 이 물건 어떻게 활용을 할 거예요?
아,
뭐 얘기 들어보니까 직접 오신다고 뭐 그런,
산다며.
예, 사야, 살아야죠.
네, 하신,
그래,
응,
네,
처음에는 그 동네에 외국 사람들도 많고 해가지고 내가 이
어, 응, 응,
음,
층을 개조를 해가지고
응,
음.
용도 변경을 해가 그걸 저 뭐야 카페하고 세계 맥주 제가 옥상에도 좀 스- 그 스파레쥬처럼
응. 어,
아, 네네네네.
삐까번쩍하게 해가지고 좀 그렇게 하려니까 대표님이 그건 절대 안 된대요. <laughs> 그래서 아 그러면 뭐 내가 뭐 들어가 살면 되죠.
어,
음,
그냥 대표님이 위에 큰 거는 전세 음, 좀 높게 내고 밑에 작은 방은 우리가 쓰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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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그래가 이제 예. 근데 지금 가만 생각하니까 우리 친구가 또 고향 친구 하나 저 서울에 사는데
어, 어,
음,
내가 여기 우리 같이 살자, 나도 들어가니까 니도 같이 와 살아.
아, 음,
그 전세 니 전세 대출 받아가지고
응,
음,
내주고
응,
음,
여기서 살아. 그리고 그 공장도 많으니까
응.
음,
그 남편하고 둘이 이 년만 벌어라.
음.
목돈 벌어놔면 내가 니 집 한 마련해주고 그랬거든요.
야, 또 배운
이야,
<laughs> 그래 오겠대요.
걸 가지고 친구한테, 어,
네, 야,
네. 그리고 또 일 층에 그 한 분 할머니 한 십 년 넘게 살았어요.
응,
네,
그분은 쫓아낼까봐 걱정이 돼가 내가
너, 응,
아, 음,
할머니 안 쫓아내요. 근데 월세를 조금 더 주시던가 전세금을 좀 올려주시던가 하니까 얼마나 더 올려주라고요. 그래 내가 하여튼 내가 며칠 있다가 말씀드릴게 하니까 자기는 안 가겠대요. 여기 너무 좋대요 살기가.
아,
음, 그리고, 그-
방 구하려고 그래 다녀도 못 구했대요.
어,
아, 그게 본, 음, 음, 전세가 별로
월세 전세방이 없어요 별로.
어, 그래.
없고,
예, 예.
그러면은 이 층은?
이 층은 지금 지금 또 생각에 그 너무 넓으니까 그, 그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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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야, 반을 막을까?
응, 응,
막으면 또 공정이 클 것 같다. 아니면은 아예 우리 내 아들하고 둘이 크게 쓰면서 사무실
응,
음,
겸 그, 저 뭐야, 서재도 하나 만들고 거기서
응,
와,
이제 <laughs>
어,
음,
일하고 싶어요. <laughs>
어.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스파레쥬 내려가는 날은 스파레쥬 오면 되겠네.
그쵸.
어,
아,
어, 나는 그거예요. 나는 왠지 딱
어,
네,
그 교육비 내고는 자꾸
어,
음,
대표님 근처에 있으면 뭐가 자꾸 얻어 걸릴 것 같고 주워 먹을 것 같고 내가
어,
네.
그래서 공, 그 일해도 하면서도 항상 아산 그쪽에 지역 다
어,
음,
했었어요, 검색.
어, 어,
음,
그래 담아놓으면 어떤 거는 또 변경되고 내가 이래 딱
응,
음,
찍- 찍어놓은 거는
응, 응.
네네.
그래가 그러다가 이게 된 거예요.
음,
우리 보아 씨는 이제 나 스파레쥬 내려가는 날은 그냥 와가지고 청소해주는 거 약속한 거 알지?
그 무, 무상으로요.
어? 어, 무상으로? 어.
보수 없이요.
어.
<laughs> 아이, 그 딱 좋지요. 일주일에 한 번 딱 가서 한 번 하고, 하고 오면 돼요.
어. 그치. 나랑 둘이서 같이 청소하면 되겠다. 어.
아예 오지 마요. 내 혼자 하는 게 편해.
<laughs> 저도 있습니다.
야,
나에 오지 마세요. 내
응.
음,
혼자 하면 돼.
아, 자, 보아 씨, 그러면 우리 보아 씨 공부를
예. 예.
음,
어떻게 했는지 한번 듣고 싶어요. 그러니까 우리 보아 씨 보면은 하루 종일 이어폰을 끼고 살잖아. 어?
그쵸.
어, 어떤 걸 이렇게 듣고, 응,
아이고, 그 대표님 부자 마인드는 무조건 무장해야 돼. 지금도 나는 막, 아유, 세 발의 피라요.
어,
막 오늘 대표님 그 몇 마디 딱 듣는데, 아, 내가 요거밖에 안 되나 싶고 막 창피하고
어,
음,
막, 막 그랬어요.
어, 어,
그 부자 마인드 그 말로만 되는가?
음,
그걸 어떻게 실현할지 난 아직도 까마득해요.
음, 음,
어,
아, 그 몇 마디 막 딱딱 막 어디 망치로 머리 맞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나는 그렇게 표- 생각하는 보아 씨도 대단해 보인다.
그래.
나는 옆에서 대표님 얘기 맨날 들을 때마다, 아, 좀 그만 좀 하지. <laughs>
아, 아니에요. 저 실전에 딱 들어가면은
네, 네,
아,
아, 그 완전 그 완전 다 부자 마인드가 발휘해야지
음, 음.
음,
사심 하나 들어가도 안 되겠더라고. 내가
음,
나는, 나는 그렇거든.
그
아, 또 잔소리.
<laughs> 네.
아, 막 이러는데, 어, 어.
어우, 이사님은 복에 겨워서 그러시는 거야. 나는 맨날 그 잔소리 좀 들어봤으면 소문이다.
아, 음,
그래? 어,
어, 나 우리 대표님 아유, 너- 만난 지 짧지만
어, 어, 어,
음,
아, 이 은혜를 어떻게 갚을까.
음,
음.
진짜 나는 못, 못 잊고 못 잊을 것 같아요. 아, 아,
음. 우리 보, 보아 씨를 우리가 삼월 삼 일 날인가?
거, 네, 저, 그쵸.
삼월 달에 만났지.
예, 십구 기 졸업날.
어떻게 돼, 음, 십구, 맞아, 십구 기.
아, 십구 기 졸업날이야.
예.
음, 그래서 진짜 말 그대로 이제 스파레쥬 최단 기간 최대 효과처럼 어떻게 이렇게 단기간에 이렇게 좀 사례를 만들었는데 이게 좀 궁금하잖아요.
어, 그래, 그래. 음, 그치. 어, 어.
우리 교육생, 음,
하루에 몇 시간 공부해? 몇 시간 방송 듣고?
일단 나는 그, 저, 일회독을 엄청 많이 해요.
응, 어,
음,
막 기본으로 요즘에도 기본으로 뭐 한 시, 두 시까지는 일해도 가거든요.
어,
아, 역시 공통점이 있구나.
그러니까 물건을 쟁겨둔 것도 꽤 많아요. 그래 뭐 누가
응,
음,
달라는데 또 다 보는 눈이 틀리니까 내가 주지는 않는데 한두 번 줘봐도
응, 응, 응.
음, 음, 음.
아니더라고요. 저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제- 쟁겨둔 것도 많아요.
어, 어,
그 이런 물건 많아요.
어,
<laughs>
그러면 새벽에 막 그렇게 한두 시까지 일회독을 하고,
응,
예.
그리고 그러면은 계속 지금까지 계속 해온 건가요? 그 일회독을 음, 하루도 안 빼지고.
어, 해, 하, 예. 아우, 안 빼요. 막 지금 막 물건 골, 막 빨리 골라내려고
아, 역시.
응,
네네.
좋은 거 계속 추리고 있어요.
음, 음.
응.
그럼 당연하죠.
맥북으로 보고 계시는 거죠?
<laughs> 맥북.
아, 예.
저번에 우리 부아 씨가 처음에 노트북을 다른 걸 사갖고 와가지고 너무
음, 음.
삼성, 예.
안 맞는 거야.
삼성 거?
어, 그래서, 어, 그런 얘기를 하지 말고.
아, 못 쓰죠.
<laughs> 그래가지고 화면 좀 큰 걸로 해가지고 맥북을 사라.
네.
좀 쓰기 편하다 얘기했는데, 그 다음에 바로 바꿔가가지고 맥북 바꿔갔다 그러고.
음, 네. 음, 음,
어쨌든 그렇게 추진력도 대단하고 행동력도 대단하고, 우리 보아 씨의 장점이 굉장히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음,
굉장히 긍정적이고, 그 다음에 스폰지처럼 빨아들이려고 하는 어떤 요 마음 자세.
음. 네네.
어, 어, 좀 전에 우리 보아 씨가 나한테 이사님 복에 겨운 거예요. 어떻게 생각하면 맞는 말씀이에요.
네. 네.
어, 맞는 말씀인데 어쨌든 어떤 대표님의 한마디 한마디 놓치지 않으려고 빨아들이는 그 마음이 참 자기 복을 이렇게 만드는 것 같은 생각이 들고, 어, 빨리 방송 끝내고 우리도 이래도 가자.
네. 음, 음.
<laughs>
어, 우리 대표님은
빨리 해, 빨리 해야겠는데요?
어,
진짜 보통 진짜, 아, 어쩌, 어떻게 저 사람이 어, 저 정도로 저렇게, 와, 그 분, 그 뭐야,
응,
네.
해결하는 그 방식 이렇게 딱딱 집어주는데,
응.
음,
아, 상상도 못해요. <laughs> 예, 막 충격받아요.
음.
막, 허,
네네.
어, 어.
띵해요. <laughs>
대표님한테 한, 한마디 전해주세요. 이 방송 전- 전체적으로 볼 수 있게.
네.
지금,
아, 우리,
한마디 해주세요, 한마디.
음, 음,
우리 대표님, 아, 도기안 대표님, 내가 저, 어, 그 뭐야, 할 때, 내 그랬죠.
음, 어,
새 차, 그, 며칠 만에 가지고 온 새 차 이름이 기안이라고 했죠.
어.
기억해요, 이사님.
아, 기억해.
그래요, 내가, 어, 차마 성은 못, 못 붙이고 또 뭐 명예훼손 그럴까봐 내가 기안이라 했는데 내가 이제 기안 사 호까지 생겼어요.
음, 음, 어, 어,
음, 사오까지.
어, 나 이제 기안 백 호까지 목표거든요.
어,
그래서
음,
어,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내가 이거 목표 실현하려면 대표님 없으면 안 되고, 하여튼 무조건 나는 대표님
어, 어, 음,
음,
그대로 내가 원본대로 할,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근데 좀 이게 많이 부족해서 혼나기도 많이 혼났어요.
음,
오늘도 많이 혼났어요.
네.
<laughs> 예, 그래가지고 하여튼 나는 대표님 못 잊을 거예요.
어,
그리고 어, 대표님은 우리 대표가 아니고
음,
음.
은인이고 은사고, 아, 나 우리 대표님 진짜 내 어디도 못 보내.
음, 음.
<laughs> 사랑해요, 우리 대표님.
네, 협회장님 <laughs> 듣고 계시면 한마디 해주세요.
어, 음, 어.
<laughs>
대표님도 들으면서 뿌듯하시겠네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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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또 오글거리면서도 뿌듯하시고.
음,
어, 옆에 계세요?
아니요, 없어요.
아니요, 아니요.
퇴근하셨어요, 오늘은 일찌감치.
아마 방송은 보실 겁니다.
어, 네네.
네.
아, 네.
아, 그래요. 아우, 너무 고마워요, 우리 대표님.
네, 우리 보아 씨 좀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뭐, 일, 이, 삼, 사 호, 그냥 백 호까지 쭉
음, 참.
기혼, 예, 기한 사호, 예,
정말, 어, 어,
음, 네.
지금도 든든해요. <laughs>
음, 할 수 있도록 에너지 쭉쭉 가면 됩니다. 아셨죠? 어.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보아 씨 사랑합니다. 저도.
아, 이사님 사랑합니다.
네, 감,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I love you.
I love you.
<laughs>
아, 물건 상담 받을 수 있는 그런 제도고, 근데 이제 보아 씨가 사실 가장 에프엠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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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항상 아까도 얘기한 그것 중에서 말 중에서 기억나는 게 어, 시킨 대로 하는 거고, 그리고 또 원본 유지하려고 계속 한다고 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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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니까 원본 유지한다는 거.
그리고 새벽 늦게까지 일해도 계속 한다고 그러고.
음, 그러니까 하루 매일 빠짐없이 물건 검색을 하고 그다음에 생각을 많이 하면서 스폰지처럼 빨아들이려고 노력을 하고 그다음에 그다음에 또 뭐야, 그 원본을 유지, 대표님이 가리킨 대로 음, 자기 거 하지 않고 시키는 대로 해서 자기한테 자기 장착시키려고 굉장히 노력한다는 거.
음. 예. 네, 네. 네. 그쵸. 맞습니다. 예, 원본 유지. 맞습니다. 음, 음, 네. 네. 네.
어, 보통 이게 원본 유지가 안 돼서 조금 배우고 나면 어, 자기 맘대로 하다 보니까 타짜로 빠지거든.
음, 그렇죠. 안 됩니다.
<laughs> 어, 약간 변형이 되는데, 어.
절대, 네, 맞습니다.